도모시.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날 내버려둬.
김도영이랑 티모시.
날 내버려둬.
<laughs> 잘하더라.
아, 저기 피지컬 좋지.
어.
날 내버려둬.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아, 또 맞으러 다녀야 되잖아 이거.
근데 도영아, 두 번째 수호자 별로지 않냐?
써보고 있어.
그거 말고 그냥 재생의 숨결 쓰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
나 어차피 재생의 숨결 안 쓴 지 꽤 됐어가지고 여러 가지 테스트 중.
뭔데 이거?
오. 안녕하세요. 살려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어떻게 알았네?
이게 바로 선물이란.
아니, 타워 치러 가는데 눈 맞아버려.
<laughs>
저기야.
야, 근데 12득이긴 한데?
<laughs> 그러나 아, 근데 이게 중앙타워 이겼으면 좀 더 이제 없는 맵.
중앙타워 있었으면은 중앙타워도 깼겠는데.
흩어져라. 갈라버려.
핑퐁.
흩어져라.
뭐야 이거?
갈라버려.
야, 근데 거기는 너무 좀 별론 것 같아. 여기 다 비어 있어가지고.
저항해도 소용없다.
궁극기 두 개를 쳐맞았네.
어림도 없다.
어, 아이고.
아이고.
피터 공 있다 조심해라 저거.
갈라버려.
아이씨, 왜 계속 나만 노리니?
아, 개까비.
개딸피 이거.
저것도 개딸피.
가셈 가셈 가셈. 까비.
나샘 모임.
도망쳐봐.
와. 와.
어이구.
아.
까비.
방해꾼은 사라져라.
쭉 빼는구만.
도망가야.
갈라버려.
나 근데 왜 살았지? 론 요거도 먹고 있겠다.
<laughs>
살 거 아니었는데. 버거도 안 먹었는데 살려주네.
아깝게.
와우.
우리도 모시 모시 지우 모시가 있네.
I like the
너무 뚫려 있어서
흩어져라.
올 것 같더라고.
아이씨.
소용없어.
할 수 있었는데.
도망쳐봐.
걔 시작됐네?
아유, 빼야 되네.
애매하네. 아이고.
It's my lip.
맞네.
네, 님이 안 죽다니.
나.
안녕히 계세요.
어허, 다 가버렸다.
아, 있을 것 같아서 핑 찍어주긴 했는데.
시진핑.
발톱을 드러낼 때가 되었어.
죽고 싶어, 제발.
호이?
이죠?
어?
어허.
안 돼?
어떻게 살았노?
왜, 어떻게 살아갔노, 저거.
저기야, 좋은 기회를 주지.
화염장벽 개꿀이노.
갈라버려.
저기도 파티 갔다.
크로.
오는 거이.
일반 파티 있나요? 없으면 공식 안녕히 계세요.
앞에 피터 있다.
크로.
응. 나도 있당.
저항이 너무 강렬행.
갈라버려. 흩어져라.
내 앞에 님 있어서 나 바도는 못 간다 또.
난 이미 졌어요.
돌아오는 거 조심, 돌아오는 거 조심.
어디로 돌아온디? 어디로 돌아온디?
크로.
쫓아라!
갈라버려.
스텔라가 주제를 알고 선지 좀 했으면 좋겠다.
아,
으악!
아, 까마귀 판정 너무 상타치?
갈라버려.
뭐, 왜, 뭐, 스텔라 왜, 아!
저기야.
이걸?
왜 공연은 취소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오늘의 공연은 취소.
바이바이.
착하게 살게요! 착하게 살게요. 오케이. 착하게 살게요. 버프 확인.
아, 너무 배고파.
내가 먹고 있는 거 좀 나눠주고 싶네. 베이글 맛있는데.
더 좋은 건?
뭐 먹는데, 베이글?
이글?
베이글. 양파 베이글.
아.
어니언, 한마디로 어니언 베이글이다 이 말씀이십니다.
나가서 이삭 토스트 사고 싶다. 근데 귀찮다.
아스 어니언 베이글. 어?
드렉슬러가 살려달라는데요, 저보고.
야, 어디서 핑 소리 조직에 들리는데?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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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저기야.
유생창이 떨어졌으면 개대박이었는데.
제발! 제발 윤지한테만 어때!
나의
<laughs>
어?
아,
이인공 대수요, 이인공 대수요.
안 돼. 침착해. 침착해.
여기 피터 컷.
다리가
아, 진짜 론!
아, 이거 림 누가 날렸어?
그만해라잉.
어떤 친구야?
안 돼.
아리가또.
윤지한테 눈이 멀면 안 돼. 침착해.
림 날렸는.
뭐야, 나 왜.
빼야 돼.
야, 이거 뒷부터 잡아야 돼.
내게 가치 있는 싸움이 되길
뒤에부터 도용아.
여기 마틴 린이야.
바래.
죽었다.
알았고.
흩어져 저항을.
지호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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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저거
아, 못 갔다. 나 키 개딸펴도. 나 뒤에 있는 것보다 잡아야 되는데 아무도 안 친다.
흩어져라. 갈라버려.
나 죽었!
쳐봐.
안 죽는다.
앞에 린마틴이어서
기도해, 기도해. 착하게 살게요 해, 빨리.
<laughs>
나 원래부터 착하게 살고 있어서 괜찮아.
야, 나도 착하게 살고 있다고.
아니야, 뒤에 있는 거 잡고. 아, 근데 론이 너무 못하는데 이거?
어?
어, 뭐야, 이게 맞네.
이걸 못 눕히네?
아, 이거 줘야 되네.
오케이, 원콜 다 뺐다. 좀 먹은 듯.
빠졌습니다.
보여봐.
가비.
갈라버려.
빼야 된다? 이쯤?
야메테 야메테 타스케테. 텔라 너무.
아, 론 진짜 아까부터 개빡치게 하네.
텔라 너무 논휴먼.
저기야.
론 사람 아니야.
론 쭉 까지.
그거 없는 셈 쳐라.
아니 텔라도 못.
왜?
오른쪽 조심.
텔라 그냥 샌드백. <clears throat> 금단의 저주를 걸어.
언제 졸로 갔지? 언제 졸로 갔을까?
와우.
론이다.
한번 살려주고 같이 죽겠는데 살려주려고.
아이고.
와, 저걸 두고 가네. 좋겠다.
와! <laughs> 선생님! <laughs> 깜짝이야!
나이스.
티모시 실패.
아, 진짜. 커피컵 엎드릴 뻔했네.
<laughs>
나 피채움.
아야.
발톱을 드러낼 때가 되었어.
침착해.
아니, 그 서포터 버프에 사냥꾼의 본능이 있나?
아니.
아니, 나 왜 사냥꾼의 본능 들고 있지?
<laughs> 어? 생긴 <laughs> 게 그거 아니야?
아니, 그냥 클릭하면
아, 레알이네?
아이
사냥꾼의 본능이 있잖아.
어, 레알. 레전드네.
아, 진짜 뭔 버그야 도대체. 아, 진짜
<laughs>
함버그.
개화나네 진짜 서포. 아니, 내가 언제 서포터, 내가 언제 근딜 특성을 들었냐고.
일단 드락슬러가 선수인데.
아, 화가 나네. 아니, 마틴으로 근딜 특성을 들고 있네. 이것도 참신하네 진짜.
안녕?
촉촉촉.
갈라버려. 갈라버려. 더 좋은 건
어린더 가?
빡!
아, 최면 뚫고 들어온 거야, 이번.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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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맨도 그거잖아. 그거.
그것도 그런가?
애들이 안 보여서 무섭다.
좀 쳐야겠다.
보여드림.
올.
얼, 그, 윤재는 안 보였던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네.
저 까마귀 쪽에.
아,
에반데.
볼 것 같더라고.
뭐지? 아니, 텔라가 진짜
아하, 이거. <laughs>
하지도 못하는 게 나를 시야로 이용하고.
어라? 다 죽었네?
얍. 야야얍.
텔라 선진입 안 하면 나도 안 한다. 기어밖에 없는 게 자꾸 다른 애 시야로 쓰고.
아, 몽이랑 붙어 다녀야 되겠나?
붙어 다녀야지.
냉.
열심히 시야 보고 있는디.
내게 가치 있는 싸움이 되길 바래.
리논 나 튀어야
오케이, 뻔히샷 빠졌다.
저 사람에게 Punishot은 그렇게 중요한 스킬이 아니에요.
아, 야, 너 저거 뒤통수 맞아봤어?
저기
아니, 어차피 모노시클릿 하면 죽는데 뭐하러 써 저걸. <laughs>
<laughs> 야, 안 보이는 데서 날아와가지고 내 뒤통수 터지고 간다고. 개잘
아,
이거 기상장 빠짐.
먹었네.
으악!
여기 론.
야, 뚜레슬러.
안 돼!
최면, 아, 이게 안 맞네. 아, 뭐야 이거.
아! 아!
으아.
나이스!
어이, 자꾸 뒤에가 날아가네.
<laughs> 아!
라토.
아, 이거를 도모시가 와주네. 까비. 아, 내가 까마귀를 맞췄어야
이건 아니다.
어.
되는데.
더머시 나이스.
나노! 어림도 없다.
<laughs>
<laughs>
아하.
까비. 같이 맞은 게 까비다.
더 이상 읽고 싶지 않아.
한 명만 안 맞았어도 해볼만 했는데.
뭐야 저런. 조졌네.
응? 안 맞죠?
오케이.
와, 이거를 못 막아준다고? 야, 빼자 이거.
발톱을 드러낼 때가 되었어.
가자, 가자. 오케이, 도모.
와, 아파요.
갈라버려.
잘못했어요.
저기야.
시야 개고진데?
어림없지! 얌!
와, 이거 스텔라가 개 못한다 또.
이거 텔라 버려야 돼. 텔라 시야로 쓰고 나 저 새끼 지립 안 하면 다 지립 안 해. 이거 하지도 못하게 날 시야로 쓰고 있어.
흩어져라.
진짜 죽여버리고.
<laughs> 홀리 몰리?
좋은 기회를 주지. 크로.
아, 저러면 개오바 참치 꽁치인데? 오케이. 아.
기억해봐야 어차피 체면 받는 새끼.
갈라버려. 저기야.
오케이.
아, 그냥 새. 아, 론도 왔어, 씨.
드렉슬러 바보같이 못하지.
아,
드렉슬러 아까랑 케이스 차이가 없어. 변화가 없어.
이리온다.
여기서 천천히 이걸 따면 되는 거야.
흩어져라.
아, 그거 따자, 그거 따자.
갈라버려. 방해꾼 사라져.
어.
아, 야, 피터 온다. 나 뺀다 이거.
아까? 어.
여기 드렉슬러 론!
흩어져라.
<laughs> 없네.
아, 한번 잡힌다.
너무 타워 앞이라서 할 수가 없어.
뭉쳐봐.
아이고.
피터컷 피터컷.
나이스, 나이스.
잇!
아, 분열창.
론 왜 궁 안 쓰니?
제발 죽여. 그렇지.
아, 론 진짜 못하다. 얘 왜 궁 안 쓰지 궁각이?
홀리 몰리 너무 아파.
뭔가 살짝.
아, 거기서 명치에 분열창을 맞았네. 아, 개빡친다.
아우, 아파라.
밀 수 있나 근데 저거.
야, 앞이 안 보이는데 오케이 미나요.
우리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론 52렙인데 왜
라인이 애매해.
<laughs> 진짜 저런 플레이 이해가 안 가.
넌 못할 수 있지.
근데 론 왜 53이냐? 림만 오지게 쳐먹었나?
아니야, 나름 열심히 했어 저 친구도.
아니 좀 맞아가면서 서로서로 맞아가면서 싸워줘야지.
너무 안 맞은다.
갈라버려.
좀 안 맞으면 되지.
이 정도면 뭐 괜찮아.
맞기 싫어?
나 이거 퍼니셔 있으니까 천천히 하자.
어 그래? 펀치샷 있단다 야.
쟤 막타 싸움 하면은 무조건 먹었어.
기다려, 나 스택 좀 써.
아우, 아파.
론도 있네. 오른쪽 조심, 오른쪽 조심.
Trooper가 날 때리다 말았어. 오케이, 까마귀가 스택 채워졌다. 아,
먹었다?
와, 겁나 세다.
위험한데.
저 피가 한 번에 사라져?
우리 빼야 돼, 빼야 돼.
아, 까마귀.
아, 나 갈게, 내가 갈게.
나 죽었어.
이거 죽어?
죽어. 오케이, 이러면 얘기가 달라졌어.
저거 어떻게 죽어? 우리가 <laughs> 때린 사람이 다 빠졌는데.
아니, 이거 잡기 안 했으면 죽었을 수도 있어. 터지기 직전에 라이센더가 잡아줘가지고.
와, 근데 저 피가 퍼니샤드 한 번에 사라지네.
그니까. 내가 말했잖아.
이걸 뺀다고?
아니 이거 못 이거.
뒤에.
론이 이미 돌았는데 왜 빼지 이걸?
또 살려야 되는데.
야, 피터 못 넣은 거 봤냐고?
이걸 왜 빼지?
야, 피터 땅에 땄네.
들어가면 이것도 따고?
스킬이 없군.
난 도망가.
아,
도망가야지.
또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절로 가자.
응, 죽겠당. 도망가. 텔라 제물로 바치고 난 림 먹고.
라센
어니 저기 안 되는데요?
야, 빼자 빼자 빼자.
그거 안 되는데요 여기서. 힘이 큰 친구구만.
뭐지?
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물 수 있나?
통로로 가야 돼.
왜 안 돼?
더 좋은 건
아, 쇼발! 개 같은 거.
날 늦었다.
너무 늦었어.
갈라버려.
오히야미.
아, 신경쇠약에 이런 거 다 들고 왔어야 뭐 마킹을 하든가.
와, 근데 론이 어떻게 궁을 피터를 못 넣냐 그냥 타워 앞에서. 그 유성차 안 던져도 못 잡았겠네.
갈라버려.
기억까지 써져 있는데 못 맞춰.
욕심 존나 심한 것 같아.
욕심이 아니라 못 본 거 아니야?
<laughs>
예.
처음 그거 스팅어를 맞추고 꺼냈는데 그 이후에 못 맞추던데 궁은.
그니까 아니 안 들어가. 공으로.
네 가치를 보여주자라.
안드로이드인 거 아니에요?
갈라버려.
너 조심해라.
자, 뭐 없어.
여기 스펙 빠짐론.
오케이.
아, 한타하고 먹어야 되는데. 또 땡겼다, 저쪽에서.
피터가
아, 또 라인 고지다.
아, 까비.
저 공지였는데.
어두
텔라가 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정면으로 들어가 버려.
갈라버려.
텔라가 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정면으로 들어가 버려.
방해꾼 사라져라.
와, 진짜 텔라.
와!
귀엽게 또 와가지고.
4200이야!
나는 다 못 봐줘.
<laughs>
<laughs>
<laughs> 깜짝 놀랄.
아니, 저렇게 사람이 많은데 내가 많네.
이쪽 한 명.
<laughs> 궁소리 들리자마자 바로 앞으로 달렸는데. <laughs>
<laughs>
뒤에서 들리면 앞으로 달려야지. <laughs>
아이씨, 늦었다. 어? 롬마즘, 롬마즘, 롬마즘! 안
야,
오케이, 캄
되는구나.
근데
다운, 캄 다운 맨.
까비.
저쪽으로 날아가면 뭐 해줄 수가 없어요.
안녕히 가세요.
최면!
나이스인데?
넌 궁이다 이 새끼야.
<laughs>
나이스. 나이스 론 죽여.
야, 씨.
론 죽여. 나이스.
넌 너무나도 있어, 이 새끼야. 어?
와, 만렙이야, 쟤.
어?
좀 큰데? 1분 20초다. 밀자, 이거.
와, 달달하구만.
달달하네.
말레비죠?
아니, 이걸 최면을 맞네. 레산도.
말레비면 뭐하노?
아니, 나보다 사거리도 긴 놈이 최면을 쳐맞고 있어? <laughs>
심지어 죽을 뻔한 거 한 번 살아간 주제. 어.
말레비면 뭐하노? 윤재랑 딜이 똑같은데.
내게 가치 있는 싸움이 되길 바래.
저 따라오지 말아주세요.
아니, 똑같을 수도 있지. 윤재가 얼마나 아픈 줄 알아?
네.
저 따라오지 말아주세요. 저는 그냥 립을 먹을 뿐이에요.
갈라버려.
따라오지 말아주세요.
더 좋은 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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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죄송, 죄송.
미안.
아, 밥 먹는데 방해를 해버렸네.
괜찮아.
죄송, 죄송.
예, 약간 그런 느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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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예. 서로 먹고 살자고요. <laughs>
<laughs> 뭐시 뭐시? 뭐시 뭐시야?
뭐시 뭐? Yes. 텔라를 시야로 써서 립 좀 먹고.
어, 없다 조심해라.
여 없대. 여 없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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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없으면 죽으면 어.
근데 애들 왔을 것 같은데 이제.
왔겠지. 라인 2까지 밀렸는데.
그러겠지.
없으면 죽으면 되지 뭐.
흩어져라.
야, 좀 천천히 가봐.
론 없을 때 한 마리 해도 되고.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아, 퍼킹 텔라가 왜 여기 있어?
야, 피터컷 피터컷.
우리 팀 녹아.
됐어.
소용없지. 소용없지.
아, 나 죽는다 이거.
아닌가?
안돼, 소용없어.
오호.
안돼! 안돼, 살려줘!
살렸죠?
아, 까비. 몽슈 못 살리는 거.
와, 진짜 죽을 뻔했다 이거는.
으흠.
텔라가 기어가 많이 뜬대.
김도영 따라가면 황천 가게 생겼어.
아유, 뭐 항상 저 죽음을 곁에 두잖아요.
잠깐 쉬어가기도 하는 거지.
깨비, 깨비.
오케이. 찐막.